우리 김포대학교는 학생 중심의 투명한 대학 경영, 최고 수준의 특성화 학부 운영, 그리고 폭넓은 산학 네트워크를 통해 세계 속의 글로벌 명품 대학교로 우뚝 서겠습니다.
사람을 담는 대학, 미래를 여는 대학, 김포대학교. 김포대학교는 이미 수도권 우수대학의 교원 확보 기준을 초과 달성하였고 이천십삼 년 유월 수도권 대학 취업률 칠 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거두었으며 교육비 환원율 백이십 퍼센트 이상, 이천십삼 경기도 창업보육센터 운영평가 일 위, 대한민국 국제요리대회 종합 최우수상 수상, 제십 회 서울국제 푸드앤테이블웨어 박람회 유씨씨 공모전 이 년 연속 대상과 금상을 수상하는 등 김포대학교는 명문사학으로 새롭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김포대학교는 의정부, 인천, 부천, 서울, 고양시 등 수도권의 지역별 십오 개 지역 열여덟 대 무료 통학버스 운영으로 학생 복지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대학은 다양한 장학제도가 있어 학생 복지의 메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십사억 원을 추가 확보해 장학기금 오십억 원을 조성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장학금 육십오억 원을 이미 마련하였고 이천십이 년 국가장학금 한국장학재단 전국 수혜대학 중 팔 위를 달성하는 등 구십 퍼센트가 장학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아이티 분야를 책임질 전문 기술인을 꿈꾸는 모바일 환경공학부, 창조교육을 높이는 교육인을 꿈꾸다 교육복지학부, 세상을 이끌 혁신적인 경영가를 꿈꾸다 경영관광학부, 삶의 질을 높이는 예술의 집단 디자인 공연예술학부. 이들의 꿈은 국내 제일을 넘어 세계화를 선도합니다. 세계로 미래를, 김포대학교. 세계화된 리더십 교육에 중점을 두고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십사 개국 칠십삼 개 대학과의 국제교류를 통해 많은 경험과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세계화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또 글로벌 시대의 주역으로 김포인들은 자원봉사활동을 통해 지구촌을 누비며 따뜻한 가슴을 가진 사랑을 실천하는 앞선 리더로 성장해가고 있으며 글로벌 사회의 리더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열정이 살아 숨쉬는 곳, 김포대학교. 끼와 열정이 넘치며 열정이 살아 숨쉬는 곳 김포대학교에서는 삼천오백여 명 학생들의 활동 지원을 통해 동아리 활동, 총학생회 및 학생자치기구에서 열정과 끼를 발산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전을 꿈꿀 수 있고.
장학 혜택이 많아서 공부할 맛이 나는 학교?
저희 학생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교수님께서 적극적으로 추천해서.
취업정보센터에도 알아보니까 취업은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실용 중심의 대학, 김포대학교. 취업을 최우선으로 하는 학생 역량 강화 시스템을 도입, 전문가들의 취업 추천과 지도로 이론 및 실무를 겸비한 전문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일대일 멘토 제도와 취업 정보 원스톱 서비스로 직업 세계를 경험, 희망하는 분야에 취업을 할 수 있는 맞춤형 취업을 준비합니다. 또한 글로벌 마인드로 국제 교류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해외 인턴십, 해외 어학연수, 문화 배낭여행, 홈스테이 등 다국적 유학생의 학습 및 재학생의 유학 도우미 문화체험 활동을 지원하고 있으며 해외 봉사활동으로 필리핀, 캄보디아 등지에서 하나된 지구촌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도전과 열정이 꼭 필요합니다.
김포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과 젊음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값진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김포대학교의 사명이자 보람입니다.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의 꿈이 곧 김포대학교의 꿈입니다. 김포대학교가 미래의 희망도 키워내겠습니다. 열정아 덤벼라. 김포대학교.